단감은 무겁습니다. 무거운 단감을 들기 위해서라도 운동을 해야겠습니다. 운동하니 옛날에 운동을 했을 때가 생각나는데 운동을 하면 확실히 몸이 다르긴 합니다. 그것은 일어나기 더 힘들어집니다. 제가 운동을 하지 않는 이유입니다. 오늘은 일 년 내내 저의 입요기를 책임져줄 감말랭이를 만들 것입니다. 이거 위험한 게 아무래도 과일로 만든 거라 건강한 간식이므로 정신 차려보면 감말랭이가 쉴 새 없이 입으로 가 있습니다. 하여튼 감말랭이를 만들기 위해 감을 썰어줍니다. 칼질이 서툰 저는 칼질을 할 때 자르는 게 음식이 맞는지 잘 확인해야 저의 손가락을 지킬 수 있습니다. 이제 이걸 말려주어야 하는데 실온에서 삼 일을 말리거나 식품 건조기를 사용해야 하는데 저는 삼 일을 기다릴 인내심도 식품 건조기도 없습니다. 그러므로 자취생의 구원자 전자레인지를 사용하도록 합니다. 전자레인지에 오 분씩 뒤집어가며 다섯 번 돌려주면 이 기특한 녀석이 아주 잘 말려졌습니다. 광양시는 유명한 특산물이 많은데 그 중에서도 광양의 감은 무척 유명하고 맛있습니다. 감말랭이는 당장 이름을 말랑꾸덕쫀득으로 개명해야 합니다. 이렇게 만들어두고 냉동실에 보관하면 일 년 동안 먹을 수 있습니다. 전라남도 광양시의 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